첫사랑 같은 깨끗함과 순수함이 묻어나는 향이랄까요? 그리고 동시에 그런데 좀 무난하다 라는 생각도 들죠. 안녕하세요. 향수 리뷰하는 채널, 여러분의 향수 구입에 도움을 드리는 채널 하이어퍼퓸의 제임입니다. 이번에는 조말론 향수들 중에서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인 우드 세이지 앤 씨솔트 코롱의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구 밀리미터 제품으로 가지고 있고요. 이 향수가 출시된 게 이천십사 년이니까 벌써 십 년이 됐죠. 제가 느끼기에는 그때 조말론과 요즘의 조말론의 위치가 조금 다릅니다. 그때는 그래도 확실한 프리미엄 향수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양한 top tier 향수 브랜드들 중에서 엔트리급의 느낌이랄까? 저는 조말론의 브랜드 파워나 향수의 퀄리티에 대해서는 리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솔직히 향 자체로만 본다면은 niche 향수라고는 할 수 없다 라는 생각이에요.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거는 오케이. 이유는 향이 사실 굉장히 대중적이고 쉬워요. 이게 싫어하는 사람 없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향. 그런데 이런 대중적인 것의 단점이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개성이 덜하다는 거죠. 그런데 niche의 뜻을 살펴보면 틈새, 빈틈 이런 뜻이잖아요. 특정 취향을 가지고 있는 그룹의 소비자들을 겨냥해서 그들의 취향에 맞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niche 상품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대중적인 것과 niche라는 것은 사실 이렇게 평행선을 달리면서 만날 수가 없는 거죠. 그나마 조말론에서 뭐 코롱 인텐스나 코롱 압솔리 라인 등이 출시되면서 무게감 있고 지속력이 긴 향수들도 분명히 만들어내고는 있지만 여전히 누구나 불편하지 않게 즐길 수 있는 향이 대부분입니다. 프레데릭 말처럼 향을 막 극한으로 밀어붙이는 거는 조말론은 지금까지 안 해왔고 앞으로도 안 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 이게 조말론의 특색이니까. 썰을 풀다가 보니까 조말론을 평가절하하는 것처럼 얘기가 흘렀는데 전혀 그런 뜻은 없습니다. 조말론에게 한 코에 반했던 블랙베이 앤 베이는 지금도 너무나 좋아하는 향이고 여전히 맡으면 기분 좋고 설레는 향이에요. 조말론은 모두가 좋아할 만한 향을 자연스럽고 아름답게 창조해내는데 장점이 있는 브랜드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niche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우드 세이지 앤 씨솔트는 딱 뿌리면 캬 좋네 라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첫사랑 같은 깨끗함과 순수함이 묻어나는 향이랄까요? 그리고 동시에 그런데 좀 무난하다 라는 생각도 들죠. 향의 변화는 크지 않은 향수인데 그래도 굳이 구분을 해보자면 이 향수는 딱 뿌리면 해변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연상하게 하는 시원한 향이 다가옵니다. 물향에다가 살짝 소금이 배어있는 느낌? 여기에다가 자몽향이 상큼함을 좀 더해주죠.
안 그래도 지속력이 짧은 향수인데 이 top note는 진짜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바로 다음부터는 ambrette가 담당하는 포근하게 느껴지는 musky한 향이 싹 올라오면서 여기에 세이지의 약간 herbal하고 green한 느낌에다가 또 해초가 가져다주는 그 짭짤하고 aromatic한 느낌이 더해집니다. 향수명에 wood라는 단어가 있지만 이게 woody한 향인 줄 알고 구입하시면 낭패이실 거예요. woody한 느낌은 작정하고 찾아야 희미하게 발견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저는 이 향수의 주요 포인트가 의외로 포근한 향이라는 것에 있다고 봅니다. Wood Sage and Sea Salt는 마냥 코가 막 뻥 뚫리는 것 같은, 어디서 막 차가운 바람이 부는 것 같은 그런 향은 아니에요. 분명 시원한 향이긴 한데 그 온도가 좀 미지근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해변을 거니는 느낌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일 수도 있어요. 실제로 여름에 해변 산책하면 공기가 시원하지는 않잖아요. 좀 미지근한 느낌이죠. 그리고 Wood Sage and Sea Salt는 의외로 꽃향기도 좀 납니다. 프레그런티카에서 봐도 노트 구성에는 없지만 accord에는 그 floral이 써있는 거 보면 저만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닌 걸로 보이고요. 이 향수의 지속력과 확산력은 솔직히 안 좋은 편입니다. 집에서 뿌리고 뭐 어디 회사나 학교에 도착했다? 그러면 아마 향은 다 없어졌다고 봐도 될 거예요. 이 Wood Sage and Sea Salt를 쓰려면 공병에 소분해서 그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덧뿌리는 게 방법이라고 봅니다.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 향이 막 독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고 순하기 때문에 뭐 회사라면은 자기 자리에서 그냥 덧뿌려도 주변 사람들이 불편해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데 지속력과 확산력에 대해서 조말론을 비난할 것은 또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가볍고 상큼하고 그 자연스러운 계열의 향수는 향료의 특성상 지속력이 짧을 수밖에 없죠. 향은 참 좋고 불호인 사람이 거의 없을 만한 향인데 저는 그래서 이 향수를 꼭 시향을 하고 사야 하는 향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무난하고 평범한 느낌이 분명히 있어요. 이 지나가다가 어딘가에서 누군가 뿌린 향을 맡는다고 쳤을 때 막 holy moly, 이 향수 뭐야? 너무 궁금해. 이런 거는 아니고 음, 향기가 좋네 이러고 그냥 지나가도 딱히 아쉽지 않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이런 느낌의 향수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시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나만의 개성 있는 향을 입기 위해서 향수를 샀는데 평범하고 무난하게 좋은 향이라면 또 그것도 난감하잖아요. Wood Sage and Sea Salt, 좋은 향이고 좋은 향수입니다. 특히 가벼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선호할 만한 향수고 향수 입문하시는 분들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향수예요. 다만 그 깊이감이나 막 강렬함은 부족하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아, 그리고 남녀 누구나 쓸 수 있는 중성적인 향이긴 한데 저는 여성적인 느낌에 조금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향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